안녕하세요 지오그래퍼입니다. 아침 일찍 배를 타기 위해 도시의 항구를 향하는데요. 북극의 신비를 눈에 담기에 도착한 그린란드의 도시 일루리사트 오늘의 에피소드는 얼음 가득한 바다 한가운데 깊숙히 어딘가 있을 고래를 만나기 위해 떠나는 낭만적인 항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배를 타고 한참을 나아가자 바다 위 펼쳐진 유빙들 넘어 아름다운 빙산의 모습들이 한가득합니다 고래는 어디 있는 걸까? 숨바꼭질을 하듯 보이지 않던 그 녀석이 물줄기를 뿜어내며 등장합니다. 가까운 거리에서 경험하는 고래는 모든 것을 압도하는 영적인 경험을 선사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고래와의 만남을 뒤로 다시 항구로 돌아가는 길은 아쉬움이 가득했습니다.